시대를 바꾼 위인들의 명언 열 가지. 일. 공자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 쇼펜하우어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 삼. 아리스토텔레스 우리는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다. 따라서 탁월함은 습관이다. 사. 간디 내가 하는 일이 세상을 바꿀 것처럼 행동하라. 오. 넬슨 만델라 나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성공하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다. 육. 마더 테레사 친절한 말 한마디는 짧고 쉽지만 그 울림은 끝이 없다. 칠. 아브라함 링컨 적을 친구로 만들면 나는 그 적을 없앤 것이다. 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다. 오직 빛만이 그럴 수 있다. 구. 레오나르도 다빈치 간결함은 최고의 정교함이다. 십. 헬렌 켈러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